안녕하세요. 저는 종이티비입니다. 오늘은 뭘 접어볼 거냐면 바로 사람을 접을 거예요. 종이로 사람을 접는 건데 일단 먼저 접어볼게요. 일단은 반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대문접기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했으면 이 가운데 선 있죠? 이 선이 이 바깥선, 가운데 선에 이 선 있죠? 이 선이 이 제일 바깥쪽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, 반대쪽도 그렇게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됐으면은 반대로 접어주세요. 아니, 반대로 이렇게 펴주고 이렇게 이 제일 면이 이 가운데로 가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그렇게 해주세요. 자, 이제 이렇게 됐으면 또 뒤집어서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. 자, 이러면 이제 지그재그가 됐죠. 그럼 이렇게 제일 가운데에 볼록 튀어나오게 한 다음, 제일 가운데가 산 모양이 되게 한 다음 딱 펴주세요, 살짝. 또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접어주세요. 그냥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. 이렇게 반대로 접었으면 다시 펴주세요. 그리고 아까처럼 다 할 거예요. 아까 이거 이렇게 지그재그 한 것처럼 이렇게도 한, 이렇게 지그재그를 할 거예요.
자, 이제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지그재그를 했어요. 잠깐 멈춰줄게요. <clears throat> 다 됐죠? 이렇게 됐으면 펴주고 산모양이 지금도 이렇게 올라오게 해주고, 자, 이쪽에서 이쪽 있죠? 완전 이쪽 가운데에서 아래 칸, 그 아래 칸 그쪽을 잡고 그쪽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, 두 칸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접으면 되죠. 이쪽에 딱 접어주면 끝났고, 이제 이거 삼각 모양을 만들 건데 이쪽에서 이쪽까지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. 됐다. 이렇게 삼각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이쪽 가운데 있죠? 이쪽에서 한 칸 떨어진 곳에서 이거랑 대각선은 두 칸은 똑같은데 위로 이쪽에서 한 칸, 두 칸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이제 이쪽에서 이쪽까지 또 삼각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자, 이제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까지. 자, 이렇게 완벽하게 접었으면 이제 이쪽 있죠? 이쪽 제일 가운데, 아니 이쪽 제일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지금 접었잖아요. 이렇게 접었으면 또 이게 딱 모여드는 중간선 있죠? 이쪽, 이쪽을 이렇게 접었어요. 이쪽을 이쪽에서 이쪽으로. 자, 이렇게 해주고 반대편은 이렇게 사각 모양으로 만든다 생각하면 돼요.
딱 이렇게 접었으면 딱 그 삼각 있죠? 삼각을 아래로 오게 한, 이렇게 삼각을 오게 하고 지금 이렇게 접은 거예요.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안으로 접었고, 이젠 여기, 여기랑 여기랑 다 모아주세요. 지그재그로. 다시 모아주세요. 다시 모아주면은 이게 더 선이 세지고 이렇게 잘 돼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됐으면 딱 이쪽에서 한 칸, 그 다음 뒤로 한 칸 이렇게 됐으면 살짝 딱 선으로 해주세요. 이쪽에서 이거를 이렇게 할 건데, 이렇게 하고 원래 이렇게 좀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 여기 다 접은 다음 이거를 아니 제가 이걸 반대로 접었네요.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뒤집어주고 이렇게 이쪽 선이 있죠? 바깥으로 나가는 선이 있을 거예요. 그럼 이렇게 딱 접어주고 이쪽은 뒤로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살짝 좀 다리가 완성됐죠? 이렇게 네모자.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 네, 죄송합니다. 이거를 이쪽 사이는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하면 딱 이쪽이 다리 부분 될 거예요. 이제 몸통이 될 부분이니까 이쪽에서 한 칸 올라가면은 이쪽, 이쪽은 몸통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주고 이쪽을 살짝 펴요. 펼 때 이쪽 뒤 이쪽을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죠. 이거를 이렇게 원래 접었는데 이게 안으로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접는 거예요. 지금 뭐 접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딱 접은 다음에 이쪽에서 할 때 이거를 이렇게 접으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이거를 이렇게 접어요. 그러면은 이쪽도 이쪽 이렇게 삼각하면 되죠? 이건 올려주세요. 올려주면 이제 몸통이 완성됐죠? 그 다음은 이쪽 있죠? 이쪽 이쪽 선 이쪽 선을 아니 이걸 밖으로 하면서 선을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했을 때 지그재그로 이렇게 이쪽 옆을 빼주세요. 그리고 딱 눌러주면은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이제 이쪽이 팔 부분이 될 거예요. 그럼 일단 다리 부분 다 완성했고, 이쪽을 이게 지금 이렇게 잡혀 있죠? 이렇게 딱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이쪽 팔 부분 완성됐고, 이제 이쪽이 머리가 너무 크죠? 그래서 이걸 딱 줄여줄 거예요. 이제 할 때 이렇게 한 다음 다시 펴주고, 이쪽은 또 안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안으로 접고 이렇게 딱 삼각 모양이 됐죠? 그럼 이제 이걸 딱 눌러요. 딱. 자, 그리고 사람이 완성됐죠. 근데 이게 너무 안 돼요. 막 딱 이렇게 팔을 벌리고 이건 딱 쭉 돼 있죠? 진짜 사람같이 만들려면 일단은 차렷 자세를 하게 해주세요. 차렷 자세로 꾹 눌러주세요. 자, 차렷 자세 이제 끝나면 펴주고, 이쪽 있죠? 이쪽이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고 피면은 이렇게 사람처럼 팔꿈치가 생겨요. 그래서 이쪽도 다 이렇게 한 다음 이쪽 다리도 무릎이 생기게 할 거예요. 이렇게 헛둘 헛둘 됐다. 됐다 이러고 하나는 이쪽도 이렇게 헛둘 헛둘 해주세요. 됐다. 그러면 사람이 완성됐습니다. Hooray! 안녕.